자, 칼로스케 피카츄 코드가 풀렸는데요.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칼로스 피카. 와, 이거를 또 찍어 맞췄습니다. 역시 바다. 정말 잘하긴 한다, 바다야. 너 정말 잘하는구나. 자, 솔직히 사실대로 말하자면 우리 시청자가 알려줬고요. 시청자 개꿀. 하지만 시청자가 우리 바다 방송인이기 때문에 제가 알아낸 것과 같습니다. 왜요? 이야, 칼로스케 피카츄 겟. 이야. 아, 빨리 가라르 피카츄 받고 싶다. 야, 피카츄. 이 녀석이로구만. 피카츄. 기술은 뭐 그냥 그대로고요. 자, 지금까지 칼로스 피카츄 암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피카츄.